지배자가 피지배자를 부려먹기 위해서 모든 규제와 금기사항을 만들어 놓는데 이 속에는 비법이 들어있어. 좀 비급. 아, 자기네들만 몰래 해야 하는 거. 그러니까 여, 여러 지배자들이 에, 할라, 피지배자들이 하게 되면 어, 대어들고 저항하고 항거하고 그런 힘이 생길까 생겨서 자기네들이 그 권력이 어, 능력이 무너지고 붕괴되고 넘어갈까봐 규제와 금기사항을 펼친다. 소, 어, 해놓고서 자기네들끼리 몰래 자기네들만 하려고 하는 거. 아, 그렇다 이런 말. 그렇게 해서 규제와 금기사항을 아, 피지배 계급에다가 주입식으로 그런 건 하지 말아라. 그런 건 제도다. 그런 건 못하는 거다. 너희들이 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의혹과 공갈을 해가지고서 못하게 하고 슬슬 자기네들은 뒷구형에서 암, 암약적으로 몰래 즐기려고 하는 거. 거기서 뭔가 능력, 어, 재미나는 능력이나 황홀한 기운이 뻗쳐나오는 걸 그런 걸 즐기려고 그렇게 했다. 이요. 그래서 거기 무, 소위 말하자면 무공 비급, 무술을 배우려면 비급이 있다고 옛날서부터 그러잖아. 그런 무공 비급과 같은 비급 법보, 그걸 이제 봉신방에는 법보라 그래. 뭐라 주술을 세뇌 공작 주술을 부리면은 거기서 무슨 힘이 생겨가지고서 아, 뭐 능력을 행사하는 거, 귀신 같은 능력을 행사하는 거, 이런 걸 말해. 그런 그런 게 숨어 있다. 이게 규제와 금기사항에는. 그 규제와 금기사항이 얼마나 많아. 점점 가면 갈수록 규제와 금기사항이 많잖아. 그런 건 다 어, 피지배자를 억압하고 핍박하는데 이용하고 지배자들 저놈들끼리만 그런 걸 어겨가면서 저들만 즐기려고 하는 것이거든. 그러니까 아, 그건 잘못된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든지 피지배자들도 규제를 탄압받는 백성들도 규제와 금기를 어기려고 아, 갖은 머리를 굴려야 된다. 이런 말씀이야. 갖은 책략을 다 머리를 굴려서 어, 그걸 반항하고 저항해야 된다. 대어들 머리를 굴려야 된다. 대략은 그 야, 양심이라 한 덫을 아, 이렇게 마음 저 사람의 심리에다가 심어놨어. 예전서부터 누적인자로 유전인자 대개실이 지배계급이 피지계급을 쉬, 쉽게 부려먹기 위해서 심어놓은 것인데 거기에 옥죄이게 하는 게 더 그게 덫이 돼가지고 양심이란 가책받는 양심이라는 것을 형성시켜서 거기서 주눅이 들고 거기에 옥죄이게 해가지고 덫이 돼가지고 덫이나 이렇게 사냥덫이 돼가지고 어, 그렇게 마음대로 못하게 어, 근심되게 하고 걱정되게 하고 이렇게 무슨 큰 허물과 제약을 짓는 것처럼 인식이 들게 해가지고 병이 들게 하고 어, 이런 것을 아, 저 지배계층들이 피지계배, 피지배 계급 마음속에다 아, 설치해 놨다 이게. 거기에 그렇게 옥죄해 가지고서 그렇게 규제와 금기사항 하지 말라는데 그대로 따르면 계속 그놈들 노예, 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저항할 곳에 대어들 줄 아는 그런 현명한 머리를 굴릴 줄 아는 비지배 계급의 백 탄압받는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 탄압을 벗어치우려는 백성들이 되어야 된다. 이런 말씀이 탄압을 벗어치우려는 백성이 되어야 된다. 그 규제 사항에는 아 여러 가지가 많아. 무슨 그 전통과 관습, 아 이런가, 아 이런 건 무슨 전통과 관행, 관습, 그 주위 환경, 환경 영향을, 지정학적 환경 영향을 받아가서 사람을 여러 가지로 옥죄이게, 그것이 이제 전통과 관행이 돼가지고 그거를 어기면은 뭐가 잘못된 것처럼 위협공갈을 해가지고 겁을 주는 거, 주눅이 들게. 이런 데서 많이 생겨. 이제 어느 데, 그런, 그런 속에 다, 어, 금기사항 속에 엄청나게 큰 비급이 들어있다. 힘이 생긴다. 아, 말하자면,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어? 적개심을 일으키려 하지 마라. 분노를 일으키지 말아서 뭐, 어, 일상생활에서 무슨 무슨 사소한 일에도 뭐 뭐 하지 마라. 뭐 뭐 하지 마라. 뭐 뭐 하지 마라. 손도 깎지 마라. 밤에 손도 깎지 마라. 밤에 뭐 어디 가지 마라. 뭐 행하지 마라. 어? 머리카락 물에 집어넣지 마라. 이런 뭐, 모든 근거, 아무 근거도 없는 그런 것을 가지고서 위협 공갈을 해제킨다. 이런 말씀이요. 어, 그런 거 가지고, 어, 백성들을 마음을 옥죄이고는 덫으로 활용한다. 양심이란 가책을 미리 심어놓고서. 그러므로 그런데 절대 넘어가면 안 돼. 그런 금기사항 속에 아주 이상야릇한 호기심, 하지 말라는 속에 호기심이 있잖아. 그런 호기심을 일어나가지. 호, 호기심 속에 또 어떻게든지 어겨보려는 호승심도 생기고. 그래, 그런 속에서 힘이 절로 산다. 소위 적개심이 일어나고 말하자면 분노, 총로 이런 것이 일어나면 절로 없던 힘도 막 생겨서 가진 연약하게 하는 마음 병들게 하는 선하다 성악선인데 성선을 이런 주장하면서 사람을 길들이려고 덤벼드는 거. 그럼 그런 데서 그게 마음의 병이 들어가가지고 옆 공간에 넘어가가지고 그래서 최면에 넘어가도 돼가지고 수술 최면에 넘어가도 돼서 병마가 점점 심해지고 연약해진 마음은 절대 병을 치료할 수가 없어. 병마를 물리칠 수도 없고. 그러므로 저들이 금기사항을 하려는 무조건 어기려고만 머리를 굴려보라 이거. 예를 들어 육두문자 하면 안 된다. 열여덟 찾으면 안 된다 이러잖아. 그러면 혼자라도 저 깊은 산속에든지 어디 방속에서든지 막 짓거려버려. 그러면 힘이 벌쩍벌쩍 나가. 그러니까 그 금기사항에 무공 비급이 들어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 금기사항에 그 열여덟 육두문자 속에 무공 비급이 들어있다 이런 말씀이요. 막 지신하고 황홀해지고, 어. 그러니까 하지 말라 하는 걸 무조건 어떻게든지 어길 생각을 해. 그럼 그 속에서 막 무공 비급과 같은 재능 힘이 막 지절로 막 우러나와가지고 적개심 같은 거 뭐 적개심만 아니 실제 행동하게도 막 힘이 울컥울컥 일어나는 그런 말이야. 어, 그런 한 주먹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막 배양이 돼서 나올라, 나온다. 이거 그 법보 비법, 비법이라 하는 거예요. 어, 그런 비법이 거기 숨겨져 있다. 지들끼리만 해가지고, 이 지들끼리만 재미 보려고, 이 지배자놈들이, 어, 귀신 지배자들, 즉, 특히 귀신 지배자놈들이.
에, 사람도 그 귀신이 영향을 받아가지고 머리 조정, 조정을 받아가지고 이래 하면 이래 하고 저래 하면 저래 하고 괴뢰가 돼가지고 꼭두각시 돼가지고 움직이는 것은 이 실제로 지배자 놈들도 어, 그 후에 지배자 놈들을 조종하는 또 지배 계급이 있어. 그 천의 천식으로 그 지배 계급이 바로 귀신 논리 차원 찾는 놈들, 종교 신앙 찾는 그 종교 신앙 찾는 두뇌 빌려주는 놈, 그 후에 또 귀신 놈이 또 있다고 말이야. 아주 차곡차곡 귀신이 쌓여 있는 것 같지. 아, 높고 높고 하는 놈의 새끼들이. 그 그런 악랄한 귀신들이 그 금기사항을 즐기고 자기네들이 그 비법과 무공 비급 이런 걸 혼자 늘 즐기려고. 어, 저기네, 저네들만, 자기네들끼리만. 그래가 힘을 생겨가지고 계속 이렇게 탄압하려고, 이거는 피지배 계급, 계급을. 어, 그러니까 거기 넘어가면 안 돼. 우리가 우리 걸 어기가 육수문자를 마구 해, 욕소를 마구 해제킴으로 인해서 힘이 벌컥벌컥 나며 또 하지 말라 하는 거 못된 것을, 저, 관습 관행에 못되게 느껴지는 것을 무조건 어겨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그 뭐 범죄를 붙이기는 말이 절대 아니에요. 완전 범죄, 이런 범죄, 범죄라고 하는 건 일단 법에 잡혀야 범죄가 되는 거예요. 아, 안 잡히면 범죄가 되는, 되지 않는 것만 알아도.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머리를 굴려가지고, 어, 기발한 작상과 기, 기발한 두뇌 회전을 굴려가지고서, 아, 성공할 길 바란다. 말하자면, 어, 로비와 섭외, 내로남불이라 그러잖아. 내가 하면은 로맨스, 남이 하면, 어, 불륜 이러잖아. 어, 그거와 똑같은 거예요. 어, 내로남불을 잘 이해를 하게 된다면 모든 것은 다, 아, 말하자면 합리화가 되는 게, 자기 합리화. 자기 합리화가 되면 모든 옥죄이던 데서 다 후를 털어 벗어서, 어, 이게 털치고서, 어, 이 세상을 크게 활보한다, 이런 말씀이지. 적은 데 묶여가지고 적은 옥죄이는 저놈들이 금기상해가 협박 공간하는데 안 넘어간다. 쉽게 말하면 귀신놈들이. 그러니까 그렇게 숨겨놓은 그 규제와 금기사항엔 힘을 불끈불끈 나게 하는 모든 비급이 숨어 있는 것 같다. 비급이 숨어 있어. 그러고 그래 그걸 어기서 막 해제키려고 그래. 하면 힘이 지절로 벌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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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이런 말씀이요. 그러면서 저 그래가지고 우리 지배자 놈들이 비지배자 지배하려는 놈들이 어, 도리어 이제 때려 밥 먹이가 될 판이야. 그러면 따 때려잡아 죽이려면, 그러니까 말하자면 만자이가 최충헌을 때려잡아 죽일 그런 힘이 생긴다, 이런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주저바바까지 때려잡아 죽일 생각을 했나. 원수놈의 새끼들이. 그러면 여지껏 탄압해가 부려쳐먹으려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지배자 계급층 귀신놈들을 때려잡기 위해서는 반드시 규제와 금기사항을 어길 국리를 머리를 굴려야 된다. 그것도 어, 잡히지 않는 방법으로. 자, 저들 금기사항 이렇게 옥적 젖을 잡히면 범죄가 범죄인으로 되잖아. 낙인 찍히잖아, 범죄로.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는 방법을 연구해야 되는 거야. 일단 잡히지 않으면 범죄가 없는 거예요. 어. 어, 그런 것만 알아두면 되는 거예요. 어. 잡히고로 인해서 범죄가 되는 거거든. 어, 그러니까 범죄가 아니 되고 금기사항을 어겨서 막 욕설을 막 해제키면서 막 해가지고 힘을 불끈불끈 얻어가지고 어쨌든지 적을 칠 생각을 해야 돼. 적이라 하는 건 지배계급이야. 지배계급 귀신놈들이야. 그놈들 다 때려잡을 생각을 해. 이념사상가들을, 어, 제자백과 이념사상가 그놈들 다 때려잡아 죽였을 생각을 해야 돼. 그래야지 새로운 자기 이념사상 체계를 확립해가지고 말하자면 세상에 나바란 뜻 올라서가지고 저 여지껏 지배하던 놈을 다 거꾸로 질러먹고 저 바로 혁, 혁명 쿠데타 나가지고 확 들여먹고 탱창창창창 돌망치를 찌해가지고 먹는 먹이를 삼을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이요. 이 지금 커다란 사냥꾼이 새로 생겨나는 거지. 예. 이런 식으로 규제와 금기사항, 악랄한 마귀들이 설정한 악랄한 규제와 금기사항을 어길 생각을 해가지고 마귀놈들 지배자 계급놈들이 즐기던 것을 우리가 다 도로 가르 저기 막 되찾아. 우리가 억눌려서 뺏겼던 거지. 그 힘을 다 도로 되찾아가지고 우리가 향유하면서 저놈들을 다 때려잡아서 그저 쫑을 삼고 막 먹이를 삼을 생각을 해야 된다. 말하자면 독사가 사람을 깨구리를 잡아먹었는데 도로 깨구리가 힘을 얻어가지고 독사를 잡아먹을 생각을 해야 된다. 식경을 헐렁 뒤집어 보고 원수를 갚아야 돼. 이 세상은 원수야. 원수가 뭐 각기 한마당 타장마당이야. 타장이라는 두들겨 패고 싸움하는 마당, 어, 전쟁마당이라 이런 말씀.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원수를 갚아서 배따지에 칼대를 칵 꽂을 생각을 해야 된단 말이야. 어, 이념 사상가 주주해가지고 부려쳐 먹을 놈들을. 그리고 돌망치를 대갈판을 칵칵 파사가서 죽이서 원수 갚을 생각을 해야 되네. 예, 이 세상은 그렇게 악랄하게 지배계급이 피지계급을 헐뜯고 흡혈했던 했던 거야. 아, 그리고 그 흡혈하던 흡혈마귀에서 당랑마귀, 다 박쥐 같은 놈들을, 어, 드라큘라 같은 놈들 모두 꼭대기를 다가 팍팍팍 찍어놓고, 그냥 눈을 품에 정수리 좀 꼭꼭 바베큐를 해먹을 꼭 대꼬채를 칵 씹어가지고 구워 먹을 생각을 해. 그래, 악랄한 놈의 새끼. 그런 놈들 다 귀신이 시켜서 그런 거거든. 꼭대기. 악랄한 사악한 마귀. 아, 마귀가 시켜서 그래. 마귀, 어, 악마대왕이, 이 악마대왕이라 무극대왕, 태극대왕 이런 놈들이 시켜서 그런 거야. 이 짐은 그 위에 그, 어, 그놈들을 다 제압하러 온 바로 허령존자, 허령지존 호국대왕님이죠. 호국대왕님의 말씀을 드려요. 저놈들이 아 천병을 길바닥에 외계인 이티 그 말 장수 말벌 이억 년 전에 이 오물로 들어온 놈들이 쫙 깔려서 아까 그 외계인 이티 그 종자들 첩보전이 첩보하는 세장놈들 개미를 둔갑하고 곤충을 둔갑 사람한테 올라타가 저는 악마대왕 저 허국 잡으려 하는 호국대왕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나 혹시 지금 대장님한테 가서 일러 바칠라. 그런 식으로 이 세상에 제자가 첩보 간첩놈 말이야 텔레파시를 가지고 있는 놈들이 숱하게 깔렸다. 곤충류 종류나 무슨 환경종 돌 마 돌도 그렇고 막 토석도 그렇고 다 이런 무슨 저 다 정보체계요. 돌 토성 생물 아닌 것 같아도 무기물 유기물 같은 것들 다 생물 그리고 정보체계가 돼가지고 저놈들한테 다 갖다 일러봐줘. 이 말하자면 아, 말하자면 그 악마대왕 우두머리 무극태극대왕이라 하는 놈들한테 그놈들 다 때려잡아야 돼. 그 위에 이 허국대왕이고 허국대왕을 암흑물질 암흑에너지를 마음대로 할 수 있는 허령지존의 에, 이렇게 대변대다 이런 말씀이 허령지존이다 이런 말씀. 김이고 허령지존이야. 그리고 막 그저 암흑물질 암흑에너지를 가지고 막 다 어, 두들겨. 이 힘이 볼건 볼건 나 그걸 머리 머리 아, 뭘, 저, 저, 힘을 얻으려는 거 아무도 없는데 남이 들어보면 거북하다 생각하고 혼자서 가가지고 저 감자구대 같은 걸 구대를 파놓던데 해가지고 거기 가서 막 떠들어 짓거리고 막 미국 광분하도 실성한 또 막 욕설을 막 열육두 문자 열여덟을 막 찾고 그러면 힘이 불끈불끈불끈하고 막 적개심이 일어나고 어떻게 뭐 해야지 머리가 돌아가가지고 저쪽을 저걸 칠성하 이런 것이 머리가 잘 굴려 들어온다. 이런 말 무공 비급 같은 걸 얻은 것이 돼서 말하자면 악비가 악비 숨은 걸 무공 비급 의천도는 게 나오잖아. 그런 거 훔쳐놓 그리고 <laughs> 찾아가지고 비급을 배운 것 같처럼 그런 비급을 배워가지고 지절로 저, 저 머리에 들어와가지고 세상을 이리 하나 들여다보고 어, 어떻게든지 저놈들을 갈아먹을 그런 머리 궁리가 머리에 생겨난다. 이런 말씀이야. 반드시 무공비급을 얻으려면 금기상을 어겨라. 그리고 육두문자를 막 해고 막 무슨 간양이나 이런 걸 다 어길 생각을 하고 말이야. 어, 어, 쳐주부을 생각을 해. 그걸 시킨 놈들은 다 원수 놈의 새끼들이야. 어, 이 세상은 단순해. 적자생존 양육관계. 힘쓴 놈은 장대야. 무슨 도덕 인해야지 이런 건 힘, 힘 없는 놈들은 힘이 나중 힘이 없어지면 힘 있는 놈한테 저 지들 죽을까봐 말이야. 잡혀먹을까봐 그따구 수작을 쭉 늘어놓은 것밖에 안 돼. 그래 그런 데 쏘거나 먹으면 안 돼. 우리는 잡아먹을 궁리하고 원수를 갚을 생각하고 그렇게 그런 머리를 굴려야 된다. 이런 말씀이야. 그래야지 많이 <coughs> 저놈들한테 지배 안 당해. 사상 인연가 놈들한테. 특히 개동야서 신앙종교파는 외래에서 쳐들어온 어, 불가 사상이니 십자가 사상이 <laughs> 서양 귀해동 서약 사상한테 안 집혀먹고 그놈들 뒤따라서 또 먹이채라고 쫓아온 아이에스나 아 마호메트 놈들한테 안 잡혀먹게 나라가 이 민족이 안 망하고 나라가 안 망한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저놈들 무조건 잡아먹으려면 여기서 더 악멸하게 저들 대미들 하는 놈들 대항하고 저항해가지고 금기사항을 다 흑석 깨지고 원수를 갚아야 된다. 이런 말씀. 저들 뭐 하지 말라는 게 많잖아. 저는 종교에서 특히 종교에서 하지 말라는 게 많아. 그런 놈들 하지 말라는 거 마구 어기가지고 마구 해야 된다. 그리고 막 힘을 불끈불끈불끈 하면서 원수를 갚게 몇 가지 칼 찔러 그런 힘이 생긴다. 거기 비급이라 숨어있기 때문에. 예. 그리고 금기사항을 어길 생각을 해야. 그러면 힘이 불끈불끈 나가지고 적을 쳐줄 수 있고 원수놈들 우리를 지배하던 놈들, 자 최면술수 걸어가지고 우리 지배하던 놈, 두뇌를 조종을 하던 놈들, 영가지 같은 이론으로 우리 두뇌를 주장하던 놈들 다 쳐들 수 있는 그런 비급이 거기 숨어있다. 이런 말씀 막 적개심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저항할 수 있고 힘을 불끈 볼 수 있는 칼과 검, 대포, 뭐 폭탄, 수소 폭탄 어, 이런 것이 다 거기 숨어있어. 어, 금기사항 속에서 그걸 어기서 가지고 지들끼리만 해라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어, 저들이 십이 지배 해자 지배해가지고 그러니까 그걸 어기면 우리가 다 조, 찾아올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억눌러서 뺏겼던 것을 다 찾아와가지고 말하자면 탈, 탈어온과 동시에 도로 그 저놈들 가지고 다 탈취하다시피 막 두들겨 패서 다, 다 잡아서 타장해서 우리 먹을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강사, 이 허국장님의 강론을 들어가지고 힘을 불끈불끈 생, 생기게 해야 모든 병마를 퇴치할 생각을 해야지. 저놈들 말 절대 들으면 저놈들 말 금신은 목전에 개기름 차게 시려고 배불리게 해지 절대 저놈들이 끝까지 와죠. 지금 당장 보면에 서, 소유로 중동에 불이 붙어가 다 망해가가지고 그럼 다 쭉쭉받지 되고 어, 당장 그놈들 테러에 시달리는 거 보면 몰래? 그놈들이 다 그렇게 세상을 그거 먼저 망한 것이 바로 잉카 문명, 마야 문명이고 어, 팔천만 명의 몽고 학살, 어, 몽고 반점 학살한 놈들이요. 어. 이 지금 마야 문명, 잉카 문명 거기 아무고 그냥 그, 그 사적지만, 유적지만 있지, 무슨 금, 사람의 그 무슨 역사적인 기록 해놓은 게 하나도 없잖아. 그렇게 했으니 인간을 싹 죽이다시피 하고 소멸시키다시피 하고 한 것이 바로 개동야서의 집단놈들이 그렇게 만들어놓은 거지. 그래, 거기, 그래, 그놈들이 들어가면서 무슨 뭐, 뭐, 온, 온갖 좋은 걸 가르쳐준다고 들어가면서 그 말하지 금방 잘 살게 하는지 본성하는지 하면서 거기도 병을 실어 에이즈 같은 걸 집어넣어가지고 널싸를 시킨 거예요. 말하자. 어? 그런 어, 전염병을 퍼뜨리게 해가지고 다 평화롭게 사는 백성들한테 악랄한 이 영가시 이런 전염병 같은데 거기도 세균 같은 걸 붙여 들어가가지고 아주 싹 망가뜨렸어. 아, 그놈들이, 아, 그렇게 악랄해. 그럼 그 망하진 그, 그 근거가 남은 흔적이 마야 문명, 잉카 문명, 아메리카에. 아, 여기서 뭐, 이, 이 짝에서 뭐, 이 바닷속에 쳐들어간, 가라앉은 그런 도시도 많잖아요. 여기 지진 같은 하진, 하진 일어났다 하면서 핑계 대가지고. 그런 식으로 악랄하게 망가뜨리려 하는 게 바로 개동야서 이소, 이, 이론이고, 말하자면 그 오물로 들어오는 외계인 이티 놈들이 그 사람으로 둔갑한 해서 머리 조정하는 그런 이론 학설들이라는 말이에요. 종교가 이념 사상이라 이런 말씀이. 예, 그놈들을 쳐부시기 위해선 절대 그놈들이 금기상한 걸 다 무조건 어기고서 마구 쳐서 이길 생각을 해야 된다. 특히 개동야서 불가 하상 덩어리 이런 놈들 다 쳐서 죽일 게 그 원수놈들이야. 우리 동양으로 들어온 놈들은 여기 어, 귀신 직결, 직결체요. 직결초요. 직결처. 직결하는 초요. 어, 귀신 직결차 가지고 어디 가지도 못해. 바다가 막혀가지고 저 가봐 외놈 땅을 보호, 저 보호막밖에 안 되잖아. 그 더는 못 가고 여기 와서 바글바글 바글바글 하거든. 그 결국은 여기 수소폭도 파소폭도 또 들어가 여기 다 망구자 하는 거. 그, 그 먹을, 먹을, 먹을 따라서 들어오는 것이 마음에 치고 그 뒤를 따라오는 게 아이에스 저 무리들이거든. 어, 그러니까 말하면, 마, 저, 장자, 유, 저, 우화에 나오지, 당랑이, 균선이지. 매미, 매미가 저거 이슬을 빨아먹을 그 뒤에 당랑이 잡아먹어. 당랑 잡아먹으려 하는 학이 또, 하기 위해서 사람이 잡으려고 그래. 그 학자, 사람이 잡으려면 뒤에는 그 담을 터넘어갔으니 집주인이 잡으려고 쳐다봐. 그, 그런 식으로 나라대로 서 있는 거나 마찬가지야. 먹이채를 보고서 뒤에 자기 초크는 생각 안 하고 앞만 쳐먹으려고 덤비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 세상이 운영되고 굴러간다는 것만 알아도. 예. 그러니까 초크도 주소 조심해야 되겠지만, 사마, 사마 말처럼, 어, 사마중달 말처럼, 아, 이 앞에 먹이채가 그런 식으로 딸려 들어온다는 거지. 먹, 먹이를 보고서. 어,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기 위해선 저놈들을 다 이 금기사항을 무조건 어, 어, 어겨가지고 우리가 힘을 다 얻어가지고 저 쳐부술 생각을 해야 된다. 금기사항 속에는 무공 비급이 들어있다. 모든 법보가 들어있다. 아, 어기기만 힘이 저절로 난다.
혼자라도 연습하고 그 얻으려면 감자꾸대기 같은 데로 들어가서라도 자꾸 욕을 해자기. 그럼 힘이 불끈불끈 나. 욕만 하는 게 아니라 모든 걸 나쁜 놈도 오고 욕을 막 하고 어떻게 하면 쳐부실까 이걸 궁리를 해라 이어. 아, 그러면 저절로 다 이치를 터득하게 돼서 힘이 저절로 생기게 된다. 아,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강, 아, 한참 동안 강론 드렸습니다. 이게 실성한 사람 같지 미친 사람 같지 실성해 실성했다 저도 미쳤, 미쳤다 해도 좋고 광분한다 해도 좋지만 논리 체계가 그렇게 된다. 금기사항 속에는 무공 비급이 들어있으니 그걸 터득하면 모든 자기를 억눌러준 최면술수 걸던 놈들 다 물리치가지고 어, 말하자면 제왕적으로 군림할 수가 있다. 기존이 될 수가 있다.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어, 강론 드렸습니다. 예, 여기 강론하고 마칠까 합니다. 이번 강론. 예.